무거운 거 들고 운동하면 좋죠. 운동 강도도 강해지고요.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그거 했다가 탈 나면은 몇 달 동안 운동 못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에서 최선을 다해 운동하는 것, 꾸준히 운동하는 것, 저는 지금 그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리시고 기본 스쿼트 차렷으로 준비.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후, 앞쪽 허벅지를 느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두 번 앞쪽 허벅지를 느껴 숨 마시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세 번 올라올 때 팍 올라오면 힘 별로 안 들어가져요. 부드럽게 천천히 올라오면 관절도 놀라지 않고 허벅지에 힘도 많이 들어갑니다. 네 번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가요. 다섯, 준비, 둘, 여섯, 둘, 허벅지요. 일곱, 준비, 둘, 여덟, 둘, 두 개만 더, 아홉, 둘, 마지막이요. 열 번 정지하고 양손 허벅지 뒤에서 깍지 낍니다. 엉덩이 앉아요. 들어요. 셋, 넷, 다섯, 여섯, 후, 일곱, 허벅지, 여덟, 아홉, 열, 끝 올라옵니다. 오른발 앞에 왼발 뒤를 터치하고 두 무릎 살짝 접어 상체 스르르 오른손이 나의 오른 무릎을 터치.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들어요. 후 내리며 마십니다. 두 번 후 내리며 마셔. 세 번 체중 오른발에 있으면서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느껴집니다. 네 번 시선 멀리 바라보세요. 다섯, 후 내리며 마셔. 왼발 같이 들어요. 여섯, 왼다리를 뒤로 들어 완전히 오른발 한 발로 팔다리를 내리면서 숨을 마십니다. 두 번 팔다리 내릴 때 천천히 내려야 중심 잡기가 더 수월해요. 내리며 숨 마셔. 세 번 내리며 마셔. 네 번 오른쪽 엉덩이를 느낍니다. 마지막이요. 다섯, 내리며 마셔. 끝. 바꿉니다. 두 무릎 살짝 접어 오른손이 왼 무릎을 터치. 짚지 말고 터치만요. 일단 팔만. 하나, 왼손 들었다가 내리며 숨을 마셔. 두 번, 후. 내리며 마셔. 세 번, 체중이 왼발에 실려 있음을 느낍니다. 네 번, 다섯, 후. 이제부터 오른다리 들며 여섯, 왼발로 중심 잡아요. 서서히 내리면서 숨을 마셔. 일곱, 왼쪽 엉덩이를 느낍니다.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왼쪽 엉덩이요. 마지막이요. 열 번. 끝. 두 발 넓게 벌리셔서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 양손 귀 옆을 터치. 팔 벌리면서 안쪽 허벅지 와이드 스쿼트 열 개 진행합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엉덩이를 뒤로 뺐습니다. 후, 안쪽 허벅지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두 번. 준비. 둘, 세 번. 후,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 네 번. 준비. 둘, 다섯, 둘, 안쪽 허벅지요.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안쪽 허벅지, 둘, 아홉, 준비, 둘, 마지막이요. 열 번 정지합니다. 양손 골반 위아래로 들썩들썩. 하나, 엉덩이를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쪽 허벅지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스르르 두 무릎 바깥쪽, 두 발 까치발 위아래로 들썩들썩. 십, 구, 뒤꿈치 높이 들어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끝. 올라옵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시선 멀리 바라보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로 들어 올리는 것 열 개 진행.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내리며 숨을 마십니다. 두 번, 내리며 마셔. 세 번, 네 번, 후, 다섯, 여섯, 일곱, 내리며 마셔. 여덟, 아홉, 마지막이요. 열 번 든 거 유지하고 앞으로 원 다섯 바퀴 하나, 위로 원 그려 둘, 셋, 후, 넷, 다섯, 반대쪽으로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팔 스르르. 팔뚝을 몸통 옆에 붙이시고 주먹 세웠습니다. 팔뚝은 붙어 있으면서 팔 돌리는 동작 다섯 개요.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오면서 숨을 마십니다. 두 번, 평계 끝이 아니고요. 어깨 뒤를 느껴요. 꾹. 오며 마셔. 세 번, 오며 마셔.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옵니다. 상체 비스듬 팔꿈치를 뒤로 찔러 두 팔 뒤로 펴는 동작만 열 개. 하나, 허리 아프시면 조금 높이 올라오십시오. 괜찮다면 지금 비스듬함을 유지. 팔을 접으면서 숨을 마셔. 두 번, 오며 숨 마셔. 세 번, 팔 접을 때 팔꿈치는 오지 말고 제자리를 유지합니다. 네 번, 시선 먼 바닥을 바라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유지합니다. 위로 열 개. 하나, 후, 둘, 팔뚝 뒤를 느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손끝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렸다가 이제 엎드리겠습니다. 양손 포개고 손등에 나의 턱을 댑니다. 머리 가슴만 들어 올리는 등 운동 다섯 개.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머리 가슴 들었다가 내려갑니다. 준비. 두 번, 등, 등, 등을 느끼세요. 지금 숨 마셔. 세 번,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네 번, 다섯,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요. 이제 두 팔을 옆으로 펴면서 올라오겠습니다. 지금 숨 마시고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등 운동 두 번, 등, 등, 등 느껴요. 세 번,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네 번, 후, 마지막이요. 다섯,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끝. 눕겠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립니다. 이 두 다리 사선향의 다리를 폈다가 다시 접어오는 것 다섯 개. 허리를 계속 바닥에 붙이는 복부에 힘을 만들어주세요. 지금 숨 마시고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후, 허리바닥, 허리바닥. 세 번, 허리 아프면 다리를 조금 더 들어 올려요. 네 번, 다섯, 무릎 접지 말고 편 채로 돌아옵니다. 여섯, 내려갔다 끌어올려요. 여섯, 허리바닥, 허리바닥입니다. 일곱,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서 세 개만 더. 여덟, 아홉, 숨을 힘껏 내쉬세요. 마지막이요. 열 번, 후, 끝. 오른 다리 기역자, 왼쪽 발 그 위에다가 발목을 얹습니다. 다리 조금 낮췄다가 엉덩이 위로 드는 것. 하나, 엉덩이 들썩. 두 번, 세 번, 아랫배 느끼세요. 네 번, 후, 다섯, 여섯, 아랫배 운동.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발 풀어 무릎 세웁니다. 양손 권총 모양으로 이마에다가 손 얹어 손 찌르면서 윗몸 일으키기 열 개 진행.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숨을 내쉬면서 올라오고 마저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세 번 숨을 참지 말고 내쉬어야 복부 운동이 더 많이 되고, 네 번 손을 깊숙이 찌르세요. 다섯, 여섯, 후, 일곱, 윗배부터 아랫배까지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 끝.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 왼다리를 기역자, 오른다리를 그 위에 얹어 엉덩이 드는 것 열 개, 두 다리 조금 낮춰요. 열 번. 하나, 엉덩이 들썩. 두 번, 세 번, 아랫배를 느끼고, 넷, 다섯, 복부 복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끝. 무릎 세웁니다. 왼손 차렷, 오른손 귀 옆을 터치, 윗몸 일으키기 올라와요. 왼손이 왼쪽 발목 터치. 하나, 바꿔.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부운동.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눕습니다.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사십오 도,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이는 것. 하나, 올라와서 기다리고 반대쪽으로 둘, 세 번, 네 번, 후, 다섯, 붙여 붙여 무릎 팔꿈치 붙어요. 여섯, 일곱, 거의 다 했어요. 여덟, 아홉, 열 번, 끝. 눕습니다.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앉아주세요. 편안한 양반다리, 양손 내 무릎, 맷돌처럼 원 크게 세 바퀴씩 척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요. 반대쪽으로도 세 바퀴 편하게 호흡하며 두 번, 한 번. 키 커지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하나, 왼손 쭉 뻗으면서 옆구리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후, 오른손 쭉 뻗어 숨 마셨다가 세 번, 옆구리 옆구리 쭉쭉쭉, 네 번, 숨 크게 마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렸다가 오늘 준비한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